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테스트네이션의 우손쌤입니다. 아, 오늘은 저희가 이제 또 다시 컨설팅 얘기로 좀 돌아와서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. 지난 몇 주 동안에 좀 SAT 얘기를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서 컨설팅 얘기를 좀 해볼 텐데, 어, 오늘은 아주 구체적으로 좀 한 타겟을 좀 얘기해볼까 하는데, 바로 십일 학년을 대상으로 한 컨설팅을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. 저희가 이제 컨설팅이라고 하면은 대부분이 이제 홍보하는 거나 이런 타겟하는 대상들이 좀 저학년이나 이제, 이제 입시를 시작하는 친구들을 위주로 얘기하는 경우가 많은데, 사실 십일 학년 때 시작하는 친구들도 있잖아요. 그쵸? 십일 학년 때 시작하는 친구들도 있는데, 십일 학년 때 시작하는 친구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이러한 뭐라고 할까, 고민이라고 할까요? 학생들뿐만 아니라 십일 학년 자녀를 두신 부모님들도 좀 그렇고, 이제 진짜 많이 하시는 얘기가 이제 너무 늦은 거 아니냐, 이런 얘기를 진짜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 그쵸? 상담 오면은 그런 거 되게 많이 물어보시지 않나요?
네, 네. 뭐, 어, 십일 학년 학생들 중에서 실제 상담을 했고, 제 마음속에서 이제 좀 그래도 어, 얘는 해도 되겠다라는 친구들이 있는데 또 안 할 수도 있고, 그쵸?
십일 학년. 음.
뭐 아까 얘기한 것처럼 좀 늦어, 늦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경우도 있고. 근데 뭐 저는 이제 막 강요하는 스타일이 아니다 보니까 컨설팅을.
음. 아무래도 좀 이제 생각해 보시고 정말 필요할 것 같다 생각하시면 하자, 하자라는 이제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, 십일 학년 때 준비하는 게 확실히 구 학년이나 십 학년 때에 비해서 준비를 많이 못하는 것도 있긴 하잖아요, 사실상.
그냥
뭐 물론 일 년 안에 엄청난 많은 것을 해놓은 학생도 저도 물론 봤지만, 이제 십일 학년 때 오는 친구들이 그래도 절대적인 시간 자체가 이 년 또는 일 년 정도가 이제 적단 말이죠. 어, 만약에 본인이 십일 학년 올라가자마자 하는 게 아니고 또 이 시기에 또 고민을 하다가 들어갈 수도 있잖아요. 그렇죠? 여름방학이 되기 전에라도 좀 해서 뭐라도 좀 만들어놔야 되지 않을까, 이런 생각을 좀 하는 친구들이 많은 것 같은데, 그런 친구들을 대상으로 어, 십일 학년 컨설팅 어떤 식으로 좀 알아보고 어떤 컨설팅을 하고 또는 혼자 준비한다라고 하면은 십일 학년 때 좀 어떤 것들을 하면 좋을지, 이런 것에 대한 얘기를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.
맞아요.
그래서 일단 제일 먼저 좀 나눠서 얘기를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십일 학년이라고 해도 일 년이 통으로 남은 학생이 있을 것 같고, 지금처럼 이제 해가 바뀌고 넘어온 학생도 있을 것 같고, 아니면 진짜 좀 늦게 막 여름 때부터 시작한다고 하는 학생도 있을 것 같은데, 일단 일 년이 통으로 남았다는 가정하에 얘기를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거든요. 내가 이제 딱 십일 학년 올라가서 어, 지원서 하기 전까지 약 일 년이 조금 넘는 기간이죠. 이 남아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어떤 컨설팅을 좀 위주로 찾아보는 게 좋을까요? 어떤 거 준비하고?
그러면 이제, 이제 미래의 어떤 그 십 학년 학생들이겠네요.
그렇죠, 그렇죠.
지금의 십 학년 학생이 이제 십일 학년 학생이 됐을 때 만약에 컨설팅을 시작한다 라고 하면, 하...
이게 통계가 있고 통계가 아닌 게 있거든요. 음. 그 통계는 그래도 십 학년 말이나 십일 학년 때까지는 거의 다 뭐 에스에이티라든지 이렇게 좀 좋은 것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 가지고 있다라는 통계가 있고요. 그게 이제 뭐 우리가 힙스를 아- 보면 그런 통계가 좀 없- 있긴 있어요. 근데 그게 이제 반 정도가 안 되고요. 심, 심지어. 그러니까 통계라고 했을 때는 뭐 그 통계가 좀 만약에 majority한 shift를 할 수 있으면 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네, 이십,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, 실제로는.
구십 퍼센트 이상이 됐다.
그렇기 때문에 십일 학년 학생이 구월에 이제 딱 이제 학기가 시작할 때부터 일 년이 남았다라는 거는 일 년이 더 남았죠.
그쵸?
네, 저희는 아시다시피 뭐 네, 훨씬 더 많이 저희는 이제 좀 기간을 좀 길게 잡아서 regular까지도 보면서 또 early가 시월 삼십일 일 날 끝나도 십이월 십오 일 전에 한 번 더 업데이트를 하거나 이럴 수 있으니까 그냥 그런 관점을 보면 좀 더 많이 남았는데 이런 친구들은 정말 진짜 저는 이제 모든 걸 다 만들 수 있는 시기라고 생각을 해요.
지금까지도.
근데 이제 아, 이게 진짜 case by case인 것 같긴 한데 이거 진짜 어렵거든요. 이게 막 제가 이 말을 하면서도 머릿속에 너무 복잡해지는 것 같기는 해요. 왜냐면 이런 친구도 있고 저런 친구도 있고 이런 친구도 있고. 근데 이제 그래도 이제 뭐 많은 사- 학생들이 좀 따라줄 수 있는 로드맵이라고 하면 저는 일단 프로젝트는 세 개 정도는 만들 수 있는 시간이 있다고 생각하고 그 세 개 중에 하나는 무조건 연장전, 연장선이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 전에 했던 거의 연장선. 우리 이제 학생이 음악을 오래 했잖아요. 음악을 오래 했고 그 음악을 가지고 또 뭔가를 또 만들었잖아요. 그리고 그거 갖고 또 뭐 만들, 그러니까 이렇게 연장, 연장, 연장선으로 얘기하면 실제로 시작은 십일 학년에 했지만 길게 보면 이건 십 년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다만 이제 이 프로젝트를 단기간으로 끊었다라는 거고 이제 입학 사정관의 입장에서는 authenticity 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다 보니까 아, 이게 왜 일어났을까? 어, 이거를 일 년 동안 한 이유가 무엇일까? 라는 걸 물어보는 거니까 제가 이제 오늘 상담을 하고 나서 이제 그 어떤 학생한테 하나의 질문을 했거든요. It- She asked me what it takes to get into a good school. And I just asked her one question, right? What is one thing that you're goddamn proud of? 뭐 되게 유치한 질문일 수도 있고 어떻게 하나밖에 없냐. 근데 실제로 정말 진지하게 이야기를 해보면 하나도 없는 친구들도 많아요. 그러니까 뭘 얘기하지 다 비슷한 것 같은데 뻔한 것 같은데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가 훨씬 더 많고요. 그래서 그 질문에 답을 할 수 있으면 you're okay, little bit. You're actually, you know, 괜찮은 것 같아. 근데 근데 이것도 자기 객관화가 돼야 되죠. 예를 들어 이걸 얘기하는 순간 어, 나는 분명히 이거에 대한 좀 많은 뭐 예를 들어 리서치를 했겠죠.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많이 없을 거다. 아, 이거는 정말 내가 정말 힘들게 <laughs> achieve 한 거다. 아, 진짜 우여곡절이 많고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아. 그런 거가 여러 가지 이제 what it takes to be a Very good E C. In other words, what is the most memorable and difficult thing that you have done? 여기서 이런 우리가 생각하는 것들의 체크 마크가 된다고 하면 뭐 이게 정말 쉽지 않은 거, 그리고 정말로 학생이 하기는 어려운 거, 누가 하라고 하지도 않았던 거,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게 우리가 좋게 봐- 보는 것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에 체크 마크가 된다면 저는 좋은데, 제가 십일 학년 학생들을 진짜 상담을 되게 많이 하는데, 어, 근데 이런 친구가 없어요, 많이. 그러니까 자기네들 뭐 제일 뭐 얘기하고 싶은 거를 보면 한국에서는 뭐 지피에이가 되게 높다, 에스에이티가 빨리 끝났다, 대회에서 이거 하고 있고 봉사활동 뭐 하고 있다, 이 정도가 다지 그 이상의 무언가를 얘기하거나 아니면 거기 안에서 막 내가 막 안 달라가지고 막 얘기하고 싶고 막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. 예전에 한 명 있었어요. 근데 걔는 걔도 탈락을 했어요, 대학에. 이유는 뭐냐면 걔는 이제 그 하나로 묶, 묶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<laughs> 지원서를 잘 못 썼던 걸로 기억이 나요.
그러면은 이제 십일 학년 이제 통으로 남은 상태에서 컨설팅을 이제 고려하거나 찾아보거나 할 때는 일단 우선적으로 고려를 해야 될 게 어, 내가 정말 뭔가 내세울 만한, 내가 정말 자랑스럽게 얘기할 만한 프로젝트를 그래도 한 개 정도는 확실히 잡아놔야 된다라는 거고, 어쨌든 기간은 세 개 정도 할 수 있는 기간은 된다라는 거죠.
맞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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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가 이게 사람한테 와우 하면서 이게, 이게 우리가 눈썹이 올라갈 정도의 그런 프로젝트를 할 수 있는 시간의 여유도 있다고 생각하고, 저번에 옛날에 제가 우성쌤이랑 얘기하면서 얘기했는데 동기가 나이가 차면서 이렇게 아주 아주 이렇게 급하게 올라가거든요. exponential하게. 그래서 십일 학년 때 어떻게 그걸 다 해요 라고 하지만 해냅니다, 대부분은. 그래서 두세 개 정도 되게 좋은 이씨를 만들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 주어지고, 또 이따가 물어볼 건데 지금 바로 얘기할게요. 지금도 가능해요.
그러니까 지금 지금 당장 이제 삼월 이십에서
<laughs> 맞아요. 삼월이 되는 십일 학년 학생도 사월도 유월도요 가능한데, 어, 많은, 마음만 먹으면 가능한데 다만 이제 조건이 하나가 있겠죠.
마음만 먹으면
지원서를 좀 도와주면서 같이 가야겠죠.
음.
왜냐면 지원서도 하면서 이씨까지 하면 솔직히 너무 시간이 모자랄 것 같고요. 실제로 저희 학생 중에서도 그렇게 온 친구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지원서는 그래도 어느 정도는 이제 같이 하지만 이씨를 좀 정리를 해가지고 다시 한 번 더 이씨를 다시 이제 좀 푸시했던 친구들, 음. 그런 친구들도 있죠.
음, 그래서 언제든 막 너무 늦지 않으면 다, 다 가능하기는 한데 뒤로 가면 갈수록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시간적인 부담이 있기 때문에 좀 도움을 더 많이 받아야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.
맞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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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과 비용이 많이 깨지겠죠. 아, 돈이 많이 깨지겠죠.
음.
네. <laughs> 만약에 정말 이- 받고 싶으면.
음.
음.
유진 선생님은 혹시 본인이 십일 학년 때 어떻게 좀 준비하셨는지 기억이 나시나요?
음. 저 기억이 나는데 일 학년 때부터 계속 해왔던 봉사활동 프로젝트를 계속 해나가고, 그리고 남는 시간에는 리서치, 학교에서 쓰던 리서치 페이퍼에서 필요한 것들 이제 미리 좀 찾아놓고, 가능하다면은 이제 필요한 분들 찾아가가지고 도움을 받고 그랬습니다.
네. 음. 음, 음, 음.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이제 좀 전 학년부터 이끌어오던 이씨를 계속 연장으로 가져가면서 이제 본인이 좀 내세울 수 있는 만한 리서치를 하나를 좀 강하게 가져가시려고 했던 거잖아요.
음. 그쵸? 네.
그렇죠? 음.
리서치가 딱 제가 시간 투자했는 거랑, 그리고 이제 궁극적으로는 게- 제일 결과가 제일 잘 나왔던 것도 리서치였어요.
음.
뭐 발표라던가 아니면은 이제 어떤 대회 같은 데 나가서도 이제 상을 받고.
음. 사실 이 부분도 궁금해하는 학생들이 되게 많을 것 같은데 이제 십일 학년 올라가면서 그런 친구들 있을 거예요. 내가 마땅한 어워드가 없어.
음.
Honors가 없어. 그러면은 이제 실제로 그런 곳들도 있잖아요. 이제 십일 학년에 이제 갔는데 상담을 받으러 갔는데 딱 이렇게 학생의 상태를 보고 어, honors가 너무 없는데 대회를 나가야 될 것 같다 해가지고 대회를 엄청나게 많이 추천해 주는 곳도 있잖아요. 어, 어떻게 생각하세요? 그런 것들은 이제 학생이 십일 학년 때 왔는데 대회가 다섯 개를 이제 써야 되잖아요. 근데 되게 애매한 것만 이제 뭐 한, 한 개 정도 있다. 뭐 regional 한 거 한 개. 그러면은 어떤 식으로 이 친구들은 또 빌드를 해야 될 거예요? 내가 정말 대회에 그럼 많은 걸 쏟아야 되는 건지 이것도 다 케바케긴 하겠지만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이제 내가 컨설팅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게 이 질문은 쉽기는 한데 질문의 답은, 그러니까 제가 그 핑계를 내지 않잖아요. 뭐 에이, 너가 대회가 없으니까 우리는 대학을 내릴 거야 막 이러지 않잖아요.
그쵸.
저는 그러니까 요리사가 재료를 계속 탓하면 안 되잖아요.
음.
물론 이제 막 우리 흑백 요리사에서는 뭐 요리사보다 위에 있는 건 요리 조-, 재료다.
뭐 재료가 <laughs> 뭐 음.
저도 맞는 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
뭐 편의점 요리 보면은 진짜 그런 재료로도 진짜 엄청난 걸 만들어내기도 하잖아요.
네, 맞아요. 그래서 일단 있는 거를 확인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나의 내러티브를 조금 더 강하게 만들어 줄 수 있는 대회를 찾아보면, 그렇게 엄청나게 우리가 이제 대회 수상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친구들을 딱 보면 두 가지예요.
음.
진짜 없거나 혹은 아주 큰 대회만 계속 노리다 보니까 성적이 안 나온 친구들, 자꾸만 에이엠씨라든지 뭐 케이에스이에프라든지 뭐 여기서도 이제 성적은 나왔어.
음. 음. 그렇죠. 음.
다만 이제 막 엄청 대단한 성적은 아니야.
인터내셔널 레벨로 못 간.
예, 뭐 존 록도 몇 퍼센트로 나눠지잖아요.
음.
그러니까 그런 대회를 갔는데 들어가고 수상을 했는데 좀 마음에 들지는 않아. 그러면 이제 저는 일단은 시간이 만약에 없다고 치면 전 일단 있는 걸로 활용을 하려고 노력할 것 같고요.
음.
그리고 이제 상장이라는 것 자체가 솔직히 어느 정도 이제 그 정도 선이면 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애매한, 대부분 저는 애매하다고 생각하거든요.
음.
애매한 학생들이 구십 퍼센트지 막 유난히 와 이거 진짜 너 어떻게 이렇게 했니라는 학생들은 많이 없어요.
음.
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근데 이제 또 세계적인 무대에서 놀잖아, 그 친구들은.
그쵸.
막 에이엠이나 뭐 아이에스이에프 같은 애들은 이제 가면 또 이제 그 애들끼리 이제 또 소통을 하고 나면 야, 다 아무것도 아닌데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.
음, 음.
그러니까 내 시야가 좀 어디까지지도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럼 이제 아이비다라고 하면 이제 이렇게 대단한 친구들은 되게 humble해지는 상황이고, 오히려 좀 애매한 친구들이 다른 게 있다고 해서 humble하지 않아요.
음. 음. 음.
그래서 이제 제가 딜링했던 친구들 중에서도 이렇게 정말 많은 걸 갖췄는데도 자기는 아이비를 못 가지 않을까 막 이런 친구들이 훨씬 더 많았고, 오히려 없는데 자기는 아이비 가고 싶어요 라고 하는 친구들도 많았고.
음. 패기, 패기만을 가지고 있는.
예, 패기는 거의 뭐, 뭐, 그쵸. 죄송합니다.
<laughs> 아, 네.
레일리의 패기죠. <laughs> 네,
어, 거의 패기는
네.
네.
엄청난데 이제 그 실천하는 거나 결과물이 좀 없는 친구들이.
맞아요. 없어요. 그래서 솔직히 저는 어 제가 여기서 정말 모든 사람들한테 이득이 될 수 있는 하나의 솔루션이라고 하면 어 너무 대왕 그리고 너무 좋은 대회를 보지는 말라 라고 하고 싶어요. 세상에는 대회가 굉장히 많아요. 진심으로. 그냥 찾아보지 않았던 것 뿐이지. 그래서 내가 정말 관심 있는 거가 있다면 그거를 더 파는 게 낫지 않을까요?
음. 뭐 대회는 이제 굳이 막 목매달 필요는 없다. 십일 학년에 뭐 자기가 없다고 해서 굳이 막 목매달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. 어, 그러면은 이제 십일 학년 때 이제 만약에 컨설팅을 이제 본인이 찾아서 결정할 수도 있지만 그냥 혼자 하기로 마음을 먹는 친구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.
네. 아, 네, 네.
그렇죠. 또 쉽지 않은 길인데 그런 친구들은 좀 어쨌든 가이드가 좀 없는 거니까 십일 학년 이제 했는데 내 컨설팅이 없어.
네. 네.
어떻게 좀 준비를 하면 좋을까요?
일단 제 영상을 봐라.
아, 영상을 많이 봐라.
네, 제 영상들 많이 보고, 제가 실제로 이제 이번 연도에 지원서 인강을 만들 거예요.
음. 음.
참다 참다 안 되겠다 해서 그냥 만드는 거고, 제 노하우인 거잖아요.
음, 음.
근데 이제 좀 안타까운 친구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비용적인 부분 때문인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 무조건 그것 때문에 못하는 것 뿐이지, 실제로는 정말 안타까운 친구들도 대단한 친구들이 많아요.
음.
그래서 그것 때문에 좀 제가 고려를 하고 있는 건데, 이런 말 혹시 들어보셨어요? 우리가 시간과 비용을 어떻게 쓰는지 아세요? 지- 혹시 비용과 시간을 따로 생각해서 한번 나는 내 시간을 어떻게 쓰나, 나는 내가 갖고 있는 돈을 어떻게 쓰나 한번 생각해 본 적은 있어요? 비용은 흥청망청 쓰는 스타일 아니면?
저는 흥청망청 잘 안 쓰죠.
아, 신중해요?
<laughs> 저도 조... 그렇죠. 저는 어, 비용을 쓸 때 정말 필요하지 않으면 잘 쓰지.
아예 안 써요? 정말 필요하지 않으면?
정말 필요하지 않으면 내가 이거를 정말 필요할까? 그러니까 굳이 대체될 수 있는 다른 게 있으면은 잘 사지 않는 것 같고, 오히려 돈을 쓴다라고 하면은 좋은 경험을 얻을 수 있는 거는 돈을 쓰는 거를 괜찮다고 생각하는데, 비용 같은 경우는 그렇고요.
맞아요. 맞아요. 어, 네.
시간은 시간은 생각보다 생각 별로 안 하고 쓰는 것 같긴 해요. 그냥 그냥 약간 흘러가는데.
음, 맞아요.
그러니까 바삐 살다 보니 막 이- 그냥 내 할 일 하지 하고 하지 시간을 막 계산해가지고 이때부터 이때까지는 이거 탁 하고 막 이렇게 하는 것 같진 않아요.
바삐 살다 보니. 맞아요.
그러니까 돈은 좀 계산적인데 시간은 좀 덜 계산적인 것 같아요.
음. 어, 어, 저는 이거에 대한 정확한 정의를 옛날부터 했어요. 저는 비용을 굉장히 신중하게 쓰고요. 무리할 때도 있는데 음. 신중하게 해요. 철저한 계산을 통해서 합니다. 당연히. 과감할 때는 과감합니다. 뭐 예를 들어 저희가 전세를 갔으면 그게 이제 계산해보니까 그래 무리해도 갈 수 있어. 음. 그럼 갑니다. 네. <laughs> 계산을 통해. 다시 다만 이제 안 되면 못 가잖아요. 음. 큰일 나잖아요. 그러면 안 하고요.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는 최대한 계산을 써서 음. 이과 이과. 시간은요 진짜 과감하게 쓰는 것 같아요.
음.
그러니까 제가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. 내 시간이 지금 이 시간이 다시 돌아올까?
음. 돌아오지 않죠. 이미 지나간, 지금 벌써 지나가고 있죠.
안 돌아오죠.
어. 음.
나는 어렸을 때 그 시간이 되게 귀한 줄을 몰랐어요.
음.
누가 안 알려줬어요. 너 열일곱 살 때, 너 스물두 살 때 이거 다시 안 와. 그러니까 뭐든 해봐. 진심으로 해봐. 달려봐. 안 그랬어요. 졸업하고 나서 그 생각이 들었어요. 내가 하고 싶은 것도 많고 갖고 싶은 것도 많고 지켜나가고 싶은 것도 많고 해내고 싶은 것도 많은데 시간이 굉장히 빠르네.
음.
그래서 시간이라는 걸 난 소중하게 여기지 않아요. 무슨 말이냐면 시간을 소중하게 여긴다면 이게 그 정의를 하, 하, 하기 나름인데 그럼 되게 야 이렇게 이렇게 하겠죠. 어 괜찮아 뭐. 어 근데 저는 아니요. 저는 그 하루하루를 정말 최선을 다해요.
아껴 쓰는 거 생각하는 것도 시간 낭비긴 하겠네요.
맞아요. 그러니까 저는 이 시간이라는 게 굉장히 그때마다의 그 시간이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우리 십일 학년 때는 무슨 시간일까요? 왜 자꾸 내 시간을 과감하게 안 쓰려고 해? 시간을 과감하게 쓴다라는 건 내 스스로한테 엄청난 투자를 한다는 거잖아요. 이 시간은 두 번 다시는 죽어도 안 올 거 알면서 일억? 지금 없어. 나중에 벌면 있어. 비용은요, 없으면 벌면 돼요. 오천만 원 지금 사기 당했어? 몇 개월, 몇 년 일하면 생깁니다. 근데 시간은 안 그래요. 돈 주고 살 수가 없는 게 시간이잖아. 그러면 십일 학년 학생들, 내가 지금 정말 좋은 학교를 가고 싶다? 그럼 과감하게, 과감하게 결정을 내려야죠. 왜 긴가민가 하고 있는 거야? 긴가민가 해도 안 돼요, 지금 이 시간에. 그러면 지금 자, 오케이. 너가 혼자 한다고 너가 정의를 했어? 그럼 과감하게 투자해봐. 그럼 뭐야? 뭘까요?
뭐 EC를 뭐 당장에 시작한다든지.
그쵸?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이걸 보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다른 사람들의 컨설팅 받을 거 아니야. 이런 세상이 존재하는 거 아는, 알 거 아니에요. 그리고 분명히 분명히 좀 재밌는 케이스들이 있을, 있다라는 거 알 거 아니야. 남들도 다 하고 있는 거 알고 있고 재미있게 들어갈 수 있고 또 여러 가지 새롭고 막 보지도 못했던 방식도 있는 거 알 거예요, 분명히. 이걸 알면 아 그래도 막 성적이 다가 아닐까? 막 이런 생각도 할 수 있고 왜 거기서 머무르냐라는 거야. 그러니까 만약에 혼자 한다고 하면 저는 기를 쓰고 찾고 또 찾고 찾으려고 할 것 같아요. 아니 무료로 할 수 있는 건 다 할 것 같아요. 이렇게 컨설팅이라는 이런 유료 업체를 쓰지 않아도 저는 항상 얘기하지만 그 아이만 만약에 이 시간을 굉장히 존중하고 되게 귀하게 생각을 하면 지금 부모님들이 걱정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. 야, 얘가 열심히 안 해요. 얘 걱정돼요. 원래 그러면 안 되잖아요. 내가 그 정도로 원한다? 그러면 열심히 살아야죠.
네가 열심히 안 한 거야. 너가 떨어진 거 네가 못나서가 아니라 네가 열심히 안 한 거야. 너 열심히 할 수 있었고 네가 내러티브를 다시 짤 수도 있었고 네가 계속 고민하면서 나를 어떻게 해야지 포장해야지 이 입학 사정관들이 나를 좋아할까라는 걸 끊임없이 생각하고 고민하고 리허설하고 피드백 받고 이럴 수 있었어. 넌 하지 않았어. 넌 하지 않았으니까 넌 탈락해도 돼.
그러니까 아까 그 질문에서 이제 좀 핵심을 파고 들어가자면 이제 비용과 시간이라는 게 있을 때 그런 말 있잖아. 시간은 모두에게 공정하다. 정말 전 세계에서 가장 돈이 많은 사람도 같은 시간을 가지고 있고 가장 가난한 사람도 같은 시간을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혼자 하는 친구들은 이 비용적인 부분을 이제 포기를 한 거니까 그렇다라고 하면은 이제 시간적인 측면에서 그러면은 내가 이점을 가져갈 수 있게 정말 모든 시간을 다 써라.
맞아요. 맞아요.
저 모든 시간을 다 써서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게 뭔지, 저 내가 비용이 없어도 할 수 있는 게 뭔지를 좀 찾아봐야 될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해주신 것 같아요. 그렇죠?
이제 들어보니까 옛날에 드라마에서 봤던 대사가 생각나는데 이태원 클라스에서 나온 건데 이제 그와 나의 시간의 밀도가 달랐다?
어, 맞아요.
근데 이제 결국에는 또 평등하게 가는데 근데 이제 평등하게 가는 게 이제 X축으로 가는 거라면은 또 그 안에서 얼마나 쌓아가느냐는 본인의 몫인 것 같아요.
맞아요.
음.
그러니까 우리가 저랑 우송쌤, 유진쌤이 이번 연도에 하고자 하는 것도 있고 각자가 가지고 있는 골들도 있고 또 제가 계속 요구하는 것들도 있잖아요. 그게 생각을 해보면 시간이 아까워서예요. 그러니까 유진쌤, 우송쌤도 나이가 들면 그게 가능할 순 있어도 그 시가, 시기에 할 수 있는 게 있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저도 뭐 새벽까지 뭐 인강을 찍고 아니면 계속 대본을 쓰고 또 이걸 하고 저걸 하고 하는 게 나는 이 시간이 되게 귀해서 그런 것 같아요. 사람들은 좀 천천히 일을 하면 되지 않냐. 근데 내가 힘들면 알아서 내가 포기할게. 그냥 내가 알아서 일을 하는 거지 누구에 의해서 일, 일을 하는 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이, 학생들이 좀 그렇게 변해갔으면 하는 바람은 있어요.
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십일 학년이라는 시간이 많이 없는 학생들에게 오히려 모순적으로 줄 수 있는 해결책이 시간을 많이 써라.
그렇죠. 그리고 시간을 좀 과감하게 써라. 음. 너네들이 생각하는 그 시간이 없다라는 게 진짜 시간이 없는 건지 음. 아니면 그냥 항상 누가 해줬으니까 지금도 계속 해주길 원하는 건지. 컨설팅이라는 것 자체가 해주는 거 맞아요. 다만 컨설팅은 전략을 짜주고, 저 같은 경우에는 내러티브를 짜주고 전략을 짜주고 이 친구가 이 빈틈에 들어갈 수 있게끔, 그러니까 얘는 이것도 부족하고 저것도 부족한 거 우리가 다 이해하겠고, 그치만은 얘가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라는 걸 저는 그 딱 그 틈새만 가지고 저는 전략을 짭니다. 그러니까 솔직히 정말 힘든 전략가라고 할 수 있는 것 같고, 저는 그러니까 힘든 전략을 짜는 거, 그러니까 마치 뭐 우리 대한민국이 브라질이랑 싸우면 어떻게 이길까, 모든 면에서 좀 아쉬우면 그 전략을 짜는 사람이 있겠죠?
그렇죠. 감독이 이제 짜야죠.
네.
코치랑.
아무튼 어, 저는 그래서 우리가 잘하는 걸 하자라고 하는 건 이제 학생이 잘하는 걸 가지고 학교랑 매칭을 해서 어떻게든 그 틈새를 파고 들어가는 건데, 아무튼 그거를 하는 게 저고, 십일 학년 학생들이 어떻게 보면 제일 필요한 게 지원서의 도움과 마지막 그 빈틈 사이에 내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라는 걸 알려주는 사람이 당연히 필요하겠죠. 컨설팅이 없다면 그러면 네가 최선을 다해라.
오늘 이렇게 십일 학년 학생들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 시점에서 입시에 가장 가까운 친구들일 텐데 가장 이제 어, 열심히 해야 되고 하는 시기의 친구들인데 이 영상을 보고 본인이 이제 십일 학년인데 뭐 컨설팅을 하지 않거나 하는 학생이거나 사실 컨설팅을 안 하는 학생한테 하는 얘기나 하는 있는 학생한테 하는 얘기나 둘 다 둘 다 들어야 되는 얘기인 것 같아요.
네. 맞아요. 제일 중요한. 맞아요.
십일 학년이라고 하면은. 그래서 본인의 십일 학년이 지금 정말 중요한 시간이고 에릭 선생님이 계속 얘기한 것처럼 다시는 지나가면 이 삼월도 지나가면 삼월은 다시 오지 않고요.
맞아요.
사월도 지나가면 오지 않고 여름방학 지나가면 다시 오잖아요. 여러분들의 십일 학년은 이 시간이 마지막이라고 생각을 하고 좀 준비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기다리고 기다렸던 인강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정말 얘기를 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강에 이제 출연하게 될 선생님들이 나와 있는데 제가 먼저 있고 옆에 에릭 선생님 컨설팅 지원서 이제 인강을 올려주실 거고요. 심유진 선생님 리서치랑 에이피랑 알더블유에스를 담당하고 계시고 우리 수학
서울대 수학, 옥스포드 수학 이 두 가지만 얘기해도 웅장하죠.
이제 에이피 수업 후기부터 보면은 유진 선생님한테 배운 친구들은 뭐 거의 다 오 점을 받고 있죠. 그 노하우를 통해서 에이피 강의를 찍어 놓으셨고 지원서 후기 같은 경우는 이제 대표님이 담당했던 학생들이 대학 가고 후기를 많이 적어줬는데 뭐 하버드, 프린스턴, 다트머스, 아이비가 이제 쭉쭉쭉 있죠.
맞아요.
브라운, 스탠포드, 그리고 유씨 버클리. 다음은 이제 제가 가르쳤던 SAT Reading and Writing 이제 학생들 이제 후기가 좀 올라와 있습니다. 여기 다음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가지고 있는 기록들이죠. SAT 고득점 달성자, 그리고 에이피 고득점 달성자, 그리고 명문대 아이비리그 입학 비율. 저희 모든 인강은 요 순서대로 이제 진행이 되거든요. 기초부터 해서 개념, 완성, 문제풀이까지. 다음으로는 이제 저희 인강에 나와 있는 이제 장면을 강의하는 내용을 좀 시각적으로 학생들이 이해가 쉽게끔 좀 넣어놓으려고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.
네.
수강 기간은 육 개월간의 등록만 하시면은 정말 목표하는 시험을 졸업하기 충분한 수강 기간으로 오픈을 해놨고요. 획기적으로 낮춰서 좀 저렴하게 제공을 할 수 있도록 에이피 Lang, Composition, 토플, 그리고 컨설팅, 지원서, 히스토리, SAT. SAT 한번 먼저 볼까요? 제 강의 같은 경우는 제가 좀 교재를 많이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강의별로 이렇게 다 적어놨거든요.
네.
그래서 해당 강의의 교재를 먼저 다운로드를 받으시고 유형별 먼저 공부를 한다고 했으니까 question type 이렇게 쭉 나오고요.
네.
하나하나 유형별로 공부를 할 거고 writing도 마찬가지로 하나하나 공부를 먼저 하게 됩니다.
네.
이런 것들이죠. 편집을 많이 힘을 썼던 부분이 제가 필기한 내용을 깔끔하게 저희 인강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지금 보시면 우송쌤이 아이패드로 한 게 아니고요. 저희 편집팀이 이거 아이패드에 있는 내용을 다시 보고요. 저희 편집팀이 다시 한 거거든요. 이렇게 예쁘게 하이라이트가 안 돼요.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렸다는 게 이런 거거든요. 그러니까 작은 거에 저희는 좀 시간을 많이 투자했던 것 같아요.
디테일한 부분들, 제가 굉장히 중요하게 좀 강조를 많이 이제 하고 싶었던 부분이 reading 문제 같은 경우는 항상 이렇게 main idea를 summarize를 좀 이제 예쁘게 좀 써주기를 부탁을 좀 드렸었거든요. 왜냐면 제가 항상 수업 시간에 얘기하거든요. Main idea 써놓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. reading 하고 나서 저는 진짜 이 강의만 들어도 천오백 점에 도달할 수 있을 정도로 찍기 위해서 정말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.
어, 당연하죠. 정말 오랫동안 준비한 인강이고요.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들어오셔서 여기 지금 무료 하나 올려놨거든요. 그거 하나 보시고 결정해도 됩니다.